아, 캐릭 소개하면 안 되는 걸 어떻게 나보고 뭐.
자폭바닥.
처음에 틈틈이 딜하고.
도트 아프다 바닥.
바닥 한 번 더. 끝.
최대한 안 먹네. 꼬리 오고 있다. 꼬리 남 앞에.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부터.
꼬리 열렸고.
미딜,
뿌리 쪽 안 건드려도 돼요.
이 조, 구슬 이 조.
공짜 바닥이야.
그 동글 쪽 그쪽 잘 지워주고. 구슬 이 조.
어이구 하나 들어갔네.
아, 끝났다.
백색이성. 백색이성 죽, 죽으면 안 돼? 사라져.
뭐실 다 될 거고.
삼 번까지 차례.
삼 조.
오케이. 공짜 바닥 개꿀. 잘 열렸고.
일, 이 조 조심하고 삼 조 바로 먹어주고.
돌진 여기로 빼고 원딜 여기야.
음.
아 여기야 여기. 원딜 진행 방향 쪽 자리 잡아주시고요. 갑니다.
쫄 나왔고. 처음엔 태강 들어가니까
차단 세 면 구슬 먹는 사람 차단 세 명 구슬 먹는 사람 죽는다.
바로 먹어줘. 구슬 뒤에서 온다. 먹어줘야 돼.
하나, 셋,
자폭바닥 조심.
됐어. 이제 그거 준비하세요.
도롱뭉치 조심.
바닥 준비하세요. 바닥 디버프 걸릴 겁니다.
으, 개 아파, 이거. 바닥?
한 칸씩 한 칸씩.
차곡차곡 바닥 쌓으면서 갑시다.
이 조는 들 준비하세요.
이 조 시작.
셋, 둘, 하나. 지금 뿌리 나온다. 들어. 여기 바로 나왔으니까 저쪽 한번 네 쓸어주세요.
꼬리 멀리서 오고 있지?
뿌리만 쓸어.
오케이.
바닥 끝났어.
저 덤 그 저쪽에 있는데 아
지금 전부 쳐주자.
자, 덤블
일단 일단 천천히 할 거야.
좀 멀긴 한데.
어 쪼끔 천천히 할 거야. 괜찮아. 어.
바닥 잘 지우고 있고.
오 번 오 조 오 조.
뿌리, 구슬 오조고.
이거 오 조 본 다음에 됐어.
뿌리 덮고.
이제 채워주세요.
품진에바님 에커스 조심.
치마.
음.
돌진 보고 두 번째 보이죠?
하면은 공간 나오니까 칼끝질 하고 있으면 돼.
덤블 일.
할 거야, 할 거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리 좋죠?
야, 우리 반대로 돌자.
오케이.
이쪽으로 모여주고 원딜 일로, 근딜 일로.
쫄 뽑고 쫄 뽑고 쫄부터 뽑고. 태강부터 들어갈 거야. 네.
자, 바닥 옵니다.
한 칸씩.
무브 무브.
나 고혹 좀.
근데 칼대 근데 칼대.
바닥 까는 거 집중. 오케이. 바닥 까는 거 집중. 중앙 쪽으로 빠지지 마 제발.
한 번 더.
중앙에만 깔지 마. 외곽에 까면 어디든 좋아.
골목상어 살아.
아니 왜 돌아 돌아서 가냐고. 그냥 직선으로 달려. 위험한 거 그냥 커팅할게요.
고슬 먹어야 돼. 바닥에서 오는 거 조심하고.
위험할 거 그냥 커팅할게.
네.
요거 힐 바로 해줘야 돼. 전부 해주고.
전발해줘. 뿌리를 쓰긴 쓸어야 돼.
뿌리 뿌리부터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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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중앙.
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최, 최대한 바닥 넓게 이런 거 이런 거 좀
바닥 지워줘 이제.
뿌리 딜 안 해도 돼.
지워주세요.
뿌리 딜 안 해도 돼. 칠 분 바로 먹어줘.
이거 먹기도 힘들 것 같은데 잘 먹어봐.
두 개 먹은 사람만 조심하고.
불씨 어디냐? 여기. 어, 자,
어.
아, 에,
야, 도트 있는 사람 좀 그 죽지 마.
끝나고 윤회. 끝나고 윤회. 일어나자마자 죽을 수 있어.
그 전부 취소하고 윤회로 일어나세요. 아이. 오케이, 일어나시고 윤회로.
아니야, 윤회 써서 죽었어.
아, 그러네. 일어나요.
어, 전부 아 <laughs> 데미지 좀 끝나면 일어나지 보고.
아이 뭐야 씨. 블러드 혼자 알아서 쓰세요.
예.
네.
<laughs>
아, 아니 이거 바닥 위였나봐.
대탱머리
바닥.
정면 조심.
보고.
좀 더 땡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매즈 매즈.
이거 두 개는 이감. 아, 얼더 들어갔다. 얼더 아깝다.
나가시고 나가는 거 보고 힐 채워. 나가는 거 보고 힐 채워. 힐 채워. 힐 채워.
뒤에서 오는 거 매제 안 되거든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멍모님 해제 좀 해주세요. 멍모님 해제해줘. 오케이.
이물약 알아서 먹고. 오케이.
오케이. 자리 겁나 넓지.
잘 나갔어. 방벽.
매즈 유지만 잘하자.
대맞은가? 아무튼. 매즈 이을 생각.
해제 유지.
매즈 매즈 이어야 돼. 뒤에 온다.
야, 이거 나가서 밟아야 돼. 아, 아니구나.
매즈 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회오리야 이거.
아,
까먹 아니야 아니야. 야, 헷갈렸어 헷갈렸어. 미안.
매즈 이어줘. 밀치거나 뭐 하나 걸어온다.
매즈 매, 매즈 유지만 해.
뒤에서 하나 걸어와. 이제 밟는 거야.
자, 랜드 밀고.
이제 밟는 거야.
대상자 나갈 준비.
대상자 뭐.
회오리 경로 봐주고.
자, 랜드 밀어.
나가 나가.
멀리 나가줘.
옆 사람들 비켜주고.
끌려줘. 자리 없으면.
힐 채워줘. 이감 걸어. 이감 걸어. 솔들 이감 걸고 네임드 안으로 빼요.
앞에서 쫄 하나 더 나오거든? 앞에 쫄은 이감만 걸고.
선생님 네임드 안으로 빼요. 네임드 안으로 빼.
아, 흉물 돌아가나?
안, 안쪽으로 쭉쭉 빼줘. 쭉쭉 빼줘.
바닥 밟아야 돼.
안쪽으로 빼면서 랜드 밀면 돼.
바닥 밟아야 돼. 바닥 있어.
바닥 밟아줘. 그 뒤에 밟아줘.
바닥 있어.
공복생 뒤에.
이거 이거 제발.
상황 나이스. 자, 랜드 밀면 돼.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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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힘을 먹으면서.
어, 머리
정면
컴온 컴온
쓸린다.
조심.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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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오케이.
아우 씨.
오케이.
도검도검.
어우, 씨발.
귀한석은 입찰.
어, 묘목 나왔다.
다음. 다음.